2시간 안에 100단어를 여러분들에게 암기를 한번 시켜보고자 합니다. Juvenile, 주번하는 아이는 언제예요? 청소년 때 주번하죠? 낙하산을 풀러서 밑으로 떨어지다. 여러분들이 뭐 토익 시험을 앞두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단어만 많이 암기하더라도 점수가 상당히 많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토익 빈출 100단어를 한번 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이렇게 많이 쉬를 했어? 하면서 카운터, 만두, 취소할 domestic, scar, 자 다음에 usher, souvenir, 자 다음에 evidence. 이제 우리가 60개를 암기했잖아요. 그죠? 번개처럼 한번 해볼까요? 방법은 유치하지만 효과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누가 100점 맞았어요?
자, 안녕하세요. 자, 제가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해피투게더. 자, 거기에서 유재석 씨, 홍진경 씨, 조세호 씨와 함께 토익 단어를 100단어를 1시간 15분 만에 다 암기를 시켜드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테스트를 봤었는데 100점을 다 맞았습니다. 그 해마학습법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를 얻은 것입니다. 그 해마학습법이라는 것은 전 세계 암기왕들이 암기왕 1등부터 뭐 100등까지 예외 없습니다. 모두 다 그 연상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여러분들도 그 해마학습법을 사용하면은 1시간에 100단어는 쉽게 암기할 수 있고 그 기억이 굉장히 오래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짧은 시간 동안에 100단어를 암기했다는 것은 굉장히 큰 효과잖아요. 그거보다 더 큰 효과가 있어요. 기억이 굉장히 오래 간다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냥 암기를 했으면은 1시간 지나고 테스트 보잖아요. 여러분들 50% 이상 다 까먹습니다. 하지만 해마학습법 1시간 후에 체크를 하셔도 거의 다 생각이 나실 겁니다. 앞으로는 좀 더 효율적인 이러한 해마학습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암기를 해보도록 하세요. Admonish, 혼내다. 자, 어디 많이 이렇게 쉬를 했어 하면서 혼내는 장면을 상상하면서 뭘 느껴야 돼요? 혼낸다라는 걸 느껴야 되니까 자, 따라해 보세요. Admonish, admonish. 자, admonish. 혼내다라는 뜻이에요.
자, countermand, 영국식 발음으로는 mand고요. 미국식 발음으로는 countermand입니다. 자, countermand, 취소하다. 자, 카운터, 이제 배부르니까 만두 취소할게요. 자, 카운터 만두 취소한다는 걸 느끼면서 자, 따라해보세요. countermand, countermand. 그래서 취소하다. 자, domestic, 국내에, 집안에. 자, 도둑이 담에서 틱 어디로 들어왔어요? 집 안으로 들어왔다는 걸 느껴야 돼요. 그래서 집 안에. 자, 나라로 따지면은 나라 안으로니까는 국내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집 안에, 국내에 domestic. 따라하세요. domestic. dom에서 틱 어디로? 집 안에, 국내에.
과학적인 해마학습법으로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경선식 영단어.